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골퍼라면 무조건 스탠드백 쓰게 된다. 이거 써보니까 왜 그런 말이 있는지 확실히 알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미즈노의 이글 라이트웨이트 스탠드백입니다. 진짜 가볍고 편해요. 요즘 대세는 확실히 스탠드백이 맞다니까요. 무게 진짜 가볍고 트렁크에 쏙 들어가는 크기인데 스탠드 기능 말할 것도 없고 여기 포켓이 네 개나 있어가지고 정말 편해요. 사실 저는 완고한 캐디백 파였거든요. 근데 이거 써보고 바로 스탠드백으로 갈아탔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스탠드백으로 갈아탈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 알려드릴게요. 혹시 골프백이 너무 무거워서 힘드셨던 분 있으신가요? 제가 딱 그래요. 저는 클럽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는 편이어가지고 트렁크에 캐디백 넣고 다니는 거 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늘 집에 캐디백 들고 올라갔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열여덟 홀 다 돌고 혹은 연습장에서 연습 너무 열심히 했는데 이 무거운 캐디백 들고 다시 집까지 올라가는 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 라이트웨이트 스탠드백 써보니까 너무 가벼워서 신세계더라고요. 보통 캐디백이 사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거는 이 점 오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거든요. 진짜 lightweight 인정합니다. 이게 이렇게 가벼울 수가 있는 게 경량 소재인데 필요한 기능만 남겼거든요. 그래서 트렁크에도 쏙 들어가는데 여러분 필드 가실 때 골프백 트렁크에 싣다가 너무 안 들어가고 짜증나서 그냥 집에 가버릴까? 이렇게 생각했던 적 있으시죠? 이거는 캐디백보다 훨씬 슬림해서 그럴 걱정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이동성이 정말 좋은 게 캐디백은 한쪽 어깨에 메고 다니는 게 보통이죠. 근데 이거는 양쪽에 스트랩이 있고 이 중앙 패드까지 있어서 어깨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그리고 골프백 손잡이 보통 이렇게 안 만들거든요. 꺼끌꺼끌해서 손이 쓸리고 막 아프고 이런데 이거는 쿠션으로 돼 있어서 정말 편하고 손도 안 쓸리고 아프지도 않아요. 이런 디테일이 스탠드백을 선택하게 해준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거 빼놓을 수 없죠. 바로 이 스탠드 기능. 이렇게 보시면 레그하고 바닥재가 있어서 축축한 잔디 위에 놔도 골프백도 젖을 걱정 없고 클럽이 상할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비 내린 다음날 필드도 걱정 없겠죠? 그리고 이 레그가 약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던데 이렇게 밀어도 절대 넘어지지 않는 튼튼한 레그를 자랑합니다. 마지막 장점은 바로 수납 공간인데요. 보통 캐디백 선호하시는 분들 이유가 바로 수납 공간일 텐데요. 이것도 수납 공간 정말 만만치 않거든요. 여기 보시면 사분할 출구가 있어서 골퍼분들 클럽 다 분할해서 보관할 수 있고요. 여기 이렇게 서브 포켓도 많아서 골프 장갑, 뭐 골프공 다 넣고 이 스탠드백 하나로만 필드 나갈 수 있거든요. 물론 수많은 캐디백의 수납 공간을 다 따라잡을 순 없어서 내가 정말 보부상 골퍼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캐디백 쓰는 게 나으실 수도 있는데 이거 수납 공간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캐디백 못지 않으니까 나 정말 보부상 골퍼인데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미즈노 이글 라이트웨이트 스탠드백 소개해드렸는데요. 연습장, 뭐 스크린 많이 가시는 분들이나 노캐디 라운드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저처럼 캐디백의 무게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 미즈노 이글 라이트웨이트 스탠드백 들고 필드 다 돌고 연습장까지 논스톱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도 즐거운 골프 라이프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